벌써 지금 바람이 약간 심상치가 않아요. 약간 태풍 올 것 같은 느낌? 자, 힐링하러 가봅시다. 오늘 왜 이렇게 여름이지? 여태까지 날 중에 제일 더운 것 같아요. 기름부터 넣고 가야겠다. 여기도 마스터카드는 안 되고 비자카드만 되네. 3.8리터 6,500원. 노랭이도 밥 든든히 먹었으니까 얼른 온천으로 가야겠다. 아, 오늘은 커피가 좀 당기긴 하네. 가는 길에 커피나 한 잔 마실까? 오늘도 3시간 정도 주행을 해야 되니까 지금 니가타 시내에서 10분, 15분? 10분밖에 안 나왔는데 벌써 풍경이 이래요. 되게 독특한 도시야. 야, 어떻게 바로 이렇지? 중간이 없어, 중간이. 일본 시골 여행할 때는 그냥 신호등이 없다고 보면 돼요. 그냥 신호체계 그냥 아예 몰라도 될 것 같아. 그냥 멈추는 데서 토마레만 보고 멈추기만 하면은 백미러도 볼 일이 없고 신호등도 볼 일이 없어요. 그래서 뭔가 오래 운전해도 마음이 편한 것 같아. 다 와가는데, 아, 저 하얀 게 카페인가? 아, 여기다. 닫은 거 아니야? 아, 열었다, 열었다. 뭐 라마르조코 쓰는데? こんにちは。これアイスコーヒー一つと、これはプディンですか？
アイス、あ、パンナコッタ、
パンナコッタ。
ゼリー、
あー、チェリー。あ、これ、チーズケーキ。
チーズケーキ、はい。
커피도 맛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커피 뉘앙스예요. 마시기 편한데 끝에 되게 과일 향이 싹 도는. 와이파이 여쭤봤는데 처음에 없다고 하셔가지고 괜찮다고 했는데 이거 와이파이 비밀번호인 것 같은데 하면서 사진 찍어서 보여주셨어요. 너무 친절하시다. 와이파이. 이런데 사람이 많이 온다. 지금 주차장 꽉 찼어요. 근데 많이 올만하다. 이제 또 열심히 가야죠. 아직도 2시간 반이나 남았는데 가는 길에 그 하카이산이라고 제가 10년 전에 처음 먹었던 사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양조장이 있어가지고 거기 한번 들려서 구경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코너 맛깔나다. 날씨가 약간 무섭다. 뭔가 점점 어두워지는데. 아, 지금 하카이산 양조장까지는 40분 남았고요. 거기서 숙소까지 아마 한 1시간? 아, 이거 내려갈수록 이거 비구름 있는 것 같은데 뒤에는 지금 맑아요. 내려갈수록 확실히 비구름이 있네. 오늘 힐링 여행인데 벌써 지금 바람이 약간 심상치가 않아요. 약간 태풍 올 것 같은 느낌? 비가 오는구나. 아, 애기들 너무 귀엽다. 손 들고 건너. 하하. 本当にかわいいですね. 비 떨어진다. 빗방울이 꽤나 두꺼운데? 아이고야. 피할 데 있으면 피했다 가야겠다. 여긴 뭐지?
와, 먹을 거 파는구나. 핫카이산 사케 여기도 판다. 뭐 하나 먹어야겠다.
はい、361円です。
はい。ここで食べます。 오.
귀여운 맛이다. 고소하니 맛있네. 마카로니 같은 맛이에요.
こんにちは。ごちそうさまでした。 비가 오, 거의 많이 그쳤다. 오, 천둥이 치는데? 어떡할까? 조금 기다릴까? 지금 구름이 이쪽에서 가고 있는데 여기는 좀 밝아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진짜 아예 그치겠다. 여기도 밝으니까 절로 가고 있는 것 같아. 슬슬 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저쪽만 먹구름이 엄청나고 잘 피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씨, 번개 맞는 거 아니야? 오메, 무서운 거. 아, 나 먹구름으로 가고 있네? 조금 더 기다렸다가 가야겠다. 오! 오! 잠깐만 들어갈 수 있으려나? 오! 오! 우와! 우와! 오! 오! 미쳤다.
와. 아따가. 뭐야 이거. 우박 날라오는데? 살려주세요. 야. 오. 바람이 이제 조금 멈췄다. 대박이네. 진짜 장난 아니네. 폭포인 줄 알았다, 폭포. 갑자기 이런 일을 겪으니까 멘탈 와장창 나가네. 저기 위에는 저기인가 보다. 멋있다. 엄청 크네. 비 피하다가 이거 5시까지인데 30분밖에 시간이 안 남았네. 아, 여기가 공장인데. 브루어리. 아, 이거 그거다. 하카이산에서 만든 맥주. 우, 추워. 이 날씨 좋을 때 오면 진짜 좋겠다. 근데 여기.
10분밖에 시간이 없다. 굿즈가 엄청 많네. 우와, 이거 신기하다. 하카이산 Snow Age 3년? 준마이 다이긴조인데 숙성한 건가 보네. 아하, 이게 여기 맥주구나. 뭐야, 가격이 얼마야? 1300만원? 900만원? 1900? 1900?
すみません。これ何が一番人気ビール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원래 IPA를 잘 먹진 않는데 너무 쌉싸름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도 요즘 호프향 있는 맥주를 좀 많이 마셔봐서 또 지금 느꼈을 때 어떨지 궁금하긴 하네요. 먹어보자. 얘는 사가지고 숙소에서 먹을게. 따뜻한 거 먹으니까 살 것 같다. 지금 여기 저밖에 없어가지고 한 2분 전에는 나가줘야 이 사람들이 편할 것 같아요. 비만 안 왔어도 여기서 지금 실컷 즐기고 가는 건데. 저기 앞에 양조장이 또 있는데 거기 앞에 사케 판매점이 있는데 거긴 6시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잠깐 들렸다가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사케 판매점을 가봅시다. 판매점까지는 1분 거리라 금방 갑니다. 한번 구경해 볼게요. 사실 여기 있는 거 거의 다 먹어봐가지고 이런 굿즈가 너무 궁금했어가지고. 와, 참 이쁘다. 2,300원? 귀여운데? 아, QR코드.
Your language is maybe here?
아,
旅行ですか？
旅行です。 아,
この辺は飲みました。
これは味噌ですか？
そちらが味噌ですね。
あ、味噌で。これは何ですか？
それが塩麹です。
塩麹。
はい。
あ
とっても甘いです。
甘い、甘いです。これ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1023円です。
はい。
いつでもまたいらしてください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저분 진짜 장사의 신이다. 안 살 거였는데 어느 순간 달라고 해버렸어. 데자또 사케는 또 처음 봐서 어떨지 궁금하네요. 얘는 한국 가서 마실 거라 잘 보관해 놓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얼른 숙소 들어가서 쉬러 가겠습니다.
지금 숙소 거의 다 와가는데 비가 또 오네요. 운이 좋다고 해야 되나 나쁘다고 해야 되나. 저의 첫 호텔입니다, 이번 여행에. 호텔에서 자고 좋구만. 뭐야? 왜 이렇게 넓어? 역대급 넓다. 우와. 이거 여기서 자는 건가? 진짜 한 8명도 잘 수 있겠는데? 우와, view도 좋을 것 같아, 내일 아침에. 이제 얼른 목욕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여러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맛있다. 과자 듬뿍 찍어가지고. 와, 너무 맛있다. 완뚝. 뚝이 아니지. 완돈. 완맥. 이거 진짜 매워 보이는데? 먹어볼까? 특이하게 스프가 3개나 들어있네요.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냄새는 맵기보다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구수한데? 아, 짜겠다. 딱 봐도 그 일본 라멘들처럼 짠 느낌이 확 든다. 꽤 맵네. 신라면보다 좀 매운 느낌인데? 아, 이거 먹어본 맛인데. 딱 그 맛이다. 멘야 카네토라 그 츠케멘 매운맛에 마지막에 그 국물 부어서 먹는 생선 육수 향 비슷하게 나는 것도 비슷하다. 맛있네. 아, 향 진짜 좋다. 청포도 향이 확 나네.
와, 역대급 맥주다. Summer limited edition이래요. 이거 맛있네. 신신. 내일은 도쿄로 갑니다. 도쿄로 가는데 여기서 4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도쿄에 제 해병대 선임인 친구가 있어가지고, 동생이긴 한데 해병대 선임인 동생? 네. 그 친구가 도쿄에서 지금 워킹홀리데이인가? 어쨌든 일본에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친구 집에 좀 하루 신세를 좀 지러 갑니다. 그래서 내일은 낮에 그 친구랑 도쿄 여행을 좀 할 것 같고, 오늘 어떻게 막 갑자기 태풍 만나고 힘들었는데 마지막 이렇게 힐링하니까 좀 살 것 같네요. 마시고 얼른 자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